안녕하세요. 깜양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러스티 레이크 언더그라운드 블러썸이에요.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학생이 된 우리 로라를 이제 만나볼 거예요. 오늘도 재밌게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학교요. 로라 반가워. 와, 이렇게 컸다고? <laughs> 로라?
Someone stole my photo.
누가 제 사진을 훔쳐갔어요. 누가 우리 로라 사진을 훔쳐갔을까? 자, 바닥에 또 뭐가 떨어져 있네. 어, 로라가 자기 그림을 그린 것 같아. 땅콩? 어, 땅콩이 있네. 이것도 역시 나중에 또 표를 또 구해야겠죠. 로라 친구들이구나. 드라이버로 막다! 막다! 어? 소세지! 소세지 받았고.
When is that metro coming?
기차는 언제 와요?
Leave me alone.
저 좀 내버려 두세요. 아, 아이 지루해.
Funny.
웃기게 생기셨네요. 어, 주머니 보자. 소지품 검사를 하겠어요. 어, 이 주머니는 없다. 여기는 뭐지? 뭘까 이게? 자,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아, 시계가 또 있네요. 어, 여기 또 친구, 다른 친구 있다.
I hate school.
학교가 너무 싫어요.
What do you want from me?
원하는 게 뭐예요? 아, 밝은 친구네. 어, 여기도 주머니 있다. 여기는 비어있고, 여기는 어? 메모지. 어? 이거 그거다. 뭐 누구누구는 누구누구를 좋아한대요. 뭐 그런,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아, 얘가 얘를 뭐 좋아한다 뭐 이런 건데. 음, 옆에 이 친구는 뭐야? 안녕?
Help me with my book.
책 만드는 거 도와주면 뭔가 드릴게요.
Give you some.
어, 요 책인가 보다. 학교 소문이, 어, 이렇게 있는데 반 아이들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내가 아는 우리 로라는, 그 얘가 로라인데 이름은 알렉스라고 되어 있네요. 그 맞는 사람, 그 사진의 이름을, 이름과 그 사람을 뭔가 잘 맞춰주는 게, 아, 이게 포인트인가 보다. 그러면 이 소문을 근거로 해서 제가 추리를 하면 되는 건가 봐요. 쌤은 자니를 좋아한다. 어, 아까 그 메모 얘였나요? 펼쳐봐. 그렇지. 쌤은 한이를 좋아하는데 얘가 한인가 봐요. 넙대대해요. 머리 짧고 남학생. 얘 짧은 머리 뽀글뽀글. 쌤 머리 짧고 뽀글뽀글. 어, 얘가 쌤인데. 그리고 얘가 자니지요. <laughs> 아까 그 그림에 나와 있던 그림. 어, 너무 잘 그렸네. 어, 얘하고 얘예요. 얘가 쌤이고 얘가 <laughs> 자니라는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테스는 소세지를 진짜 싫어한다. 소세지를 그러면 각자 애들한테 제가 줘보면, 줘보면 알겠는데요. 어, 얘는 괜찮네. 어, 얘도 좋아해요. 얘는 음, 싫어한다. 어, 이거 싫어하는 반응 맞죠? 그러면 소세지를 싫어하는 사람은 여기 머리, 단발머리 여학생. 네, <laughs> 얘다. 얘가 테스네요. 그러면 이름을 찾아줘야지. 테스. 프랭키는 알렉스에게서 뭔가를 훔쳐갔다. 어, 아까, 아까 어떤 학생 주머니에서 뭐가 있었는데? 예. 그래, 이거. 이게 얘가 누구한테서 훔친 건가 보다. 찾아봐야겠네. 예. 긴 머리 곱슬. 다른 친구들 한번 볼게요. 어디 보자. 아, 이 학생 귀걸이 한쪽이 없다. 어, 아까 그 귀걸이랑 같은 모양이다. 어, 그러면 아까 그 학생이 얘 귀걸이를 훔쳐간 거네. 그러면 이렇게 검은 머리 커트, 얘가 얘에게서 귀걸이를 훔쳐갔다는 거죠. 프랭키는, 어, 프랭키는 맞네. 알렉스에게서 뭔가를 훔쳐갔다. 얘가 알렉스네요. 알렉스. 지미는 땅콩 알레르기가 있다. 알러지 테스트가 있겠습니다. 알러지 테스트. 땅콩. 땅콩. <gasps> 오, 오, 알러지 반응. 오, 이 학생이에요. 이 학생이 땅콩 알러지가 있는 학생이다. 어, 얘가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지미. 지미. 자, 이름 찾아주고. 그 다음에 로라는 맨날 혼자다. 어, 로라는 맞아요. 제가 얘 얼굴 알고 있으니까. 그럼 나머지 두 사람 얘하고 얘가 남았어요. 그럼 얘하고 이름이 바뀐 거나? 오케이. <laughs> 와, 맞췄다. 헤이.
Give me a peanut, and I will give you something.
땅콩을 주면 뭔가를 드릴게요. 자, 냠냠냠냠. 또
Give me a paper plane, and I will give you something.
종이 비행기를 주면 뭔가를 드릴게요. 종이 비행기. 어, 가만있어. 어, 어, 접힌다. 아, 접힌다, 접힌다. 그러면 종이 비행기를 제가 또 종이 접기를 좀 또 할 줄 알거든요. <laughs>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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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야. 어, 완성했어요. 아하. 자,
Give me a sausage, and I will give you some.
소세지. 음, 냠냠냠.
Okay, you earned this. One moment.
뭘 주려나, 뭘 주려나. 짜자자자자자.
Use it wisely.
잘 쓰시도록. 지렁이? 어, 뭐야, 왜 지렁이? 지렁이를 가지고 낚시하라는 건 아닐 테고. 저기 뭐 있다. 어, 새가 있네? 어! 아, 지렁이 얘한테 먹이로 주라는 건가 보다. 자, 먹어봐. <laughs> 게임 진짜 재밌네요. <laughs> 자, 어머, 알이 있어.
어, 알 떨어졌어. 얘가 놀래가지고 가방을 떨어뜨렸네. 아, 여기도 이 비밀번호를 알아야 되네요. 음, 여기 힌트가 있네. 자가 있는 거 보니까, 아, 길이를 재라는 얘긴가 본데. 길이를 여섯, 삼, 여섯, 일곱, 육, 삼, 칠, 육, 삼, 칠, 육, 삼, 칠, 칠. 어, 열렸다. 뭐가? 아, 사진, 사진, 사진. 아까 로라가 사진을 찾아달라고 그랬잖아요. 아, 그 사진이구나. 그래서 로라한테 얼른 사진 줘야지. 로라, 사진 줄게.
Someone stole my photo.
어, 그래, 여기.
Thank you.
아,
It's all I have left of my mother.
엄마에서 남은 게 이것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응.
You can leave now.
이제 가셔도 돼요.
Your train arrives at two forty-five.
차가 두 시 사십오 분에 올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서 다시 또 헤어지는 건가? 어, 그 이전에 기차표. <laughs> 이제 시간은 알았으니 이제 기차표를 제가 이제 받아야 되는데, 음, 자세히 보면, 보면, 어, 정답이 눈에 보일 거예요. 그쵸? 눈을 부릅뜨고, 뭐 화살표가 한 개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고. 아, 자, 여기서부터 제가 시작을 해볼게요. 자, 왼쪽으로 화살표가 있고 왼쪽으로 가라는 거, 이건 위로 가라는 거니까 여기. 이거. <laughs> 와, 와, 진짜 재밌어요. 어려우면서도 재밌고. <laughs> 아, 그러네. 아, 로라 아까 차 몇 시라 그랬지? 음, 두 시 사십오 분.
Arrives at two forty-five.
그럼 나 갈게. 로라 안녕. 학창시절 잘 보내고. 두 시 사십오 분. 기차가 옵니다. 기차가 들어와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여기요. 아니, <laughs> 제가 좀 더 들어가서 꽉 탑승해 주세요. 출발합니다. 이제 학교역에서 출발합니다. 로라 안녕. 완전 아기 때 보고 또 이제 여고생이 된 우리 로라를 제가 봤어요. 아, 앞으로 아마 성장하는 과정을 제가 이렇게 보게 되나 봐요. 뭔가 가슴이 찡하고 그러네. 어, 저기 숙녀가 되어 있는 로라가 보여요. 오작교. 아, 숙녀가 됐어요. 로라, 어머! <laughs> 아유, 이뻐졌다. 로라 안녕.
I have to finish my sketch.
스케치를 마무리해야 해요.
I have to finish.
아, 스케치를. 어, 엄마를 그리고 있었네. 요거를 마무리해야 된다. 여기도 연필, 소세지 조각. 아, 연필을 얻었네요. 아, 로라한테 연필을 주면 되겠다. 연필? 아, 옳지. 헐. 어, 진짜로 그, 오, 일단 연필은 줬고. 어, 매점에 오늘은 제가 <laughs> 문을 열 필요가 없이 <laughs> 열려 있네요.
Good morning.
아저씨, 어, good morning. 좋은 아침이에요.
We have fresh sandwiches and the most delicious coffee.
신선한 샌드위치와 정말 맛있는 커피가 있어요.
Pick your choice.
선택하세요. 커피 십 달러요?
Ten, please.
돈 달라고요, 저한테? 돈?
Ten, please.
음. 아, 공짜는 없네. 아, 또 돈을 줘야 또 마실 수 있나 보다. 아, 여기도 열쇠가 필요하네. 어, 뭐, 맨홀이네요? 어? 어, 이거는 막대기 같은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러스티레이크 극장 선물. 좀 더, 어, 아저씨, 어, 악기 연주하시는 분이다. 어? 아, 음표가 세 개가 붙어 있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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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저 음표가 순서대로 반복되네요. 이 음표대로 제가 연주를 하면 되나 본데요. 짠. 오케이. 아, <laughs> 이렇게 하니까, 어, 완곡을 다 연주를 하시네. 어? 어? 뭐가 나온다. 어? 물고기? 어? 고리. 아, 요 그림을 보고, 요 사진을 보고 그려야 되나? 나보고 그림을 그리라는 거네. 가만히 있어보자. 응? 어? 줄? 내가 뭔가를 그렸는데 이게 줄이 되네? 줄, 줄? 줄로? 여기서 뭘 꺼내? 어? 어, 잡혔다. 줄. 아, 고리! 고리. 여기에다가, 어, 오케이. 어? 어? 오, 오, 쥐. 어, 아, 어, 오, 쥐가리 들어갔다. 어? <laughs> 얘, 얘가 뭔가 힌트를 주는구나. 아, 존스. 직원 구합니다. 새 모이 공장에 합류하세요. 매일 다섯 시에 오자교육 하차 서비스. 자, 아까 다섯 시에 뭔가 온다는 내용의 메, 메모지 같은데, 어, 어, 무슨 저기 출퇴근 버스처럼 사람들이 많네. 타, 타면 되나 봐요? 아, 아까 다섯 시에 하차한다 그랬잖아. 하차하는 서비스.
That woman. I've seen her before.
저 여자 어디선가 본 적이 있어요.
Could you buy her a coffee?
그녀에게 커피 한 잔만 주실래요?
And a sandwich for me, please.
저는 샌드위치 하나요. 아, 잠시. 어, 빨간 모자를 쓴 남자를 찾고 있군요. 아, 커피 한 잔을 사서 내가 로라한테 주면 되겠다.
Have I seen him before?
어디서 본 적이 있었나?
Have I seen him before?
빨간 모자. 빨간 모자를 아까 찾고 계셨군요 했는데, 어, 이분이 빨간 모자네요. 갈색 가방을 든 제 동료와 이야기해 보세요. 응, 여기 있다. 제 주머니를 확인해 보세요. 어, 안경. 안전모 쓴 남자가 안경을 찾고 있어요. 안전모 쓴. 어, 안경을 <laughs> 주고 웃는 남자와 얘기해 보세요. 어, 여기 있다. 제 주머니를 확인해 보세요. 넥타이 필요한 사람이 보이나요? 아, 초록 넥타이를 맨 남자와 얘기해 보세요. 어, 여기 있네. 초록색 넥타이. 저와 제 쌍둥이와 헷갈려 하시네요. <laughs> 제 쌍둥이 형제. 아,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었나? 아, 넥타이, 넥타이만 다르고 똑같네. <laughs> 주머니 확인하세요. 라이터. 어, 더 이상 말이 없네. 그럼 라이터가 또, 뭐지 이 사람? 저기요.
Do you have a
담배? 담배는 없고 불은 있는데? 담배는 없어요. 음, 아까 커피를 사서 전해달라 그랬었어요. 커피 한 잔.
Ten, please.
네.
There you go.
아, thank you. 커피를 전달해 줄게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마셔. 뭐 할 말? 응? 어? 담배꽁초? 클릭을 해서 아까 그 담배 찾는 사람한테 갖다 줘야 되나 보네. 저기요. 아, 네, 여기요.
cigarette? Thank you. And perhaps a lighter as well.
라이터도 있어요.
Thanks. One last question.
마지막 질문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The time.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인벤에 그 황금시계가 없어졌네요. 아, 그리고 뭘 떨어뜨리고 갔다. 도둑질해서 죄송해요. 아, 이거 황금시계 가져갔네. 어? 클립. 자, 이번에는 샌드위치. 샌드위치를 하나 사달라고 십 달러.
Ten, please.
여기요.
There you go.
네, 샌드위치를 받아서 아까 샌드위치 사달라고 했지. <laughs> 여기요.
Look at this thing. I'm not eating this.
이것 좀 봐요. 이걸 어떻게 먹어요? 뭐지? 뭐지? 어, 뭐가 있다. 어? 벌레가 있네?
The worms.
지렁이 좀 없애주실래요?
바깥, 바깥으로. 아! 아, 바깥으로 빼면 되네. <laughs> 아, 됐다, 됐다. 아, 훨씬 낫네요.
Here, take these crumbs.
여기 부스러기 좀 가져가세요. 빵 부스러기.
Remember me?
그녀가 저를 기억할까요? 여기는 열쇠를 여전히, 어? 열쇠가 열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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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오케이, 오케이. 자, 짠! 아, 됐다, 됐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또 다시 또 하라는 건가? 이거랑, 그렇네. 구니까 위에 부분이 이거고, 어어. 와, 이거 계속하네? 와, 육. 어, 이거랑 이거. 어, 그렇지. 이제 된 건가? 됐다. 아, 여기 전선이 뭔가 연결이 된 게, 아, 이게 제가, 내가 아까 맞춰서 이게 뭔가 활성화 됐네. 메가폰.
Please keep a close eye on your personal belongings. There are pickpockets active.
딴, 딴, 둘, 둘, 셋.
Please keep a close eye on your personal belongings.
아, 아까 그 연주하는 거 그거네.
There are pickpockets.
뭐가 나온다. 오! 새다, 새. 어, 어, 둘이 앉아있다. 아, 새한테 빵 부스러기. 어, 어. 또 음악 연주하나 보다. 아, 이거, 이거 기억을 하고 다시. <laughs> 세, 삼, 삼, 일, 삼, 일, 일. 삼, 삼, 일, 삼, 일, 일. <laughs> 아, 이 아저씨가 연주하는 게, 이번 또 뭐가 나오지? 아, 지하철표.
I remember you.
당신이 기억나요. 노트? 로라 밴더붐? 어, 어, 새. 아까 그 앵무새. 시간이 되었다. 긴 것은 나무를 가리키고 짧은 것은 어두운 영혼을 잡을 뻔하다. 아까 그게 시간에 대한 힌트 같은데 세 시 사십오 분. 오! 기차가 도착을 했어요.
Ticket, please.
예. 아, 이번 역에서는, 아, 여기까지인가 봐요. 어.
Enjoy your ride.
예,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이 이루어진 오작교역이었어요. 다시 떠납니다. 서름? 서름역. 어, 서름은 슬픈 건데 또 뭘까? 네, 서름역에 도착을 했어요. 자, 서름역까지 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 오작교역을 지나면서 로라가 이제 행복해지려나 했는데 이번에 도착한 역 이름이 영 불안하네요. 그럼 지금까지 깜양맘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